유월 삼일 대선이 다가오면서 주요 대선 주자 공약에 각 지역의 현안을 반영하기 위한 경쟁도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충청북도는 십 대 핵심 공약과 함께 백조 원 가까운 과제들을 반영해달라고 건의했는데요. 공항 활주로의 야구장 신축까지 건의사항이 지난 대선보다도 두 배 넘게 늘었습니다. 정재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속도감 있게 추진하겠다던 전 대통령이 임기를 못 채우고 파면되면서 충북에 약속한 공약들도 상당수 불투명해졌습니다. 그만큼 지역에서도 다음 대통령에게 거는 기대는 큽니다.
도 우리 시군의 건의를 이번에 많이 받아서 추가했다 이런 말씀드리고, 이민청 유치는 지금 철로는 다 깔려 있기 때문에 뭐 이렇게 공개적으로 밝히기보다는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충청북도는 지난 대선 때보다 쉰한 개나 많은 공약과 오십칠조 원 넘게 늘어난 사업비를 건의하기로 했습니다. 총 백이십오 개 사업과 제도, 여기에 쓸 약 백조 원을 대선 공약으로 확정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중 십 대 과제로 묶은 스물세 가지는 최우선 핵심 공약으로 선정했습니다.
그 개정안들이 전면적인 개정안이 국회에 지금
충북만을 위한 사업이 아닌 국가적인 관점에서 필요하고 대한민국의 신경제축인 중부 내륙 시대를 여는 마중물이 되는 건의 과제를 중심으로.
충청권 화두인 청주국제공항 민간전용 활주로 신설과 공항 특별법 제정, 중부내륙특별법 전부 개정에 오송 케이바이오 스퀘어, 의료 사각지대 해소를 위한 충북대병원 충주분원 등을 넣었습니다. 당초안 대비 규모를 키우고 시군 요구로 추가한 공약들도 눈에 띕니다. 청주야구장 신축의 경우 사업비를 네 배 늘린 사직동 종합 스포츠 콤플렉스로 확대했고, 교통 인프라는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지티엑스 디 노선을 중부내륙선을 활용해 충주역까지 연결하는 사업과 지티엑스 씨 노선이 천안까지 연결될 경우 천안 청주공항 복선 노선을 활용한 청주공항역 연장이 추가됐습니다. 여기에 충청권 광역급행철도 노선을 기존 청주공항역에서 증평역까지 연장하는 안도 담았습니다.
제오 차 국가철도망 계획에 저희가 건의를 한 상황이고요. 지금 철로는 다 깔려 있기 때문에 저희가 그 기차, 열차만 조금 더 증편하고 좀 더 구입해서 증편하면은 가능할 걸로 저희가 예상을 해서 저희.
해당되는 거버넌스를 구축하시 의료와 돌봄은 국가가 책임져야 합니다.
노동계도 같은 날 충북 공공보건의료 강화를 위한 요구안을 발표했습니다.
지방
공공병원 노동이사제와 지원책 마련, 국립공공의대 등 의사 국가책임제, 의료 민영화 폐기 등 열두 가지를 건의했습니다.
충북도민이 아플 때 제때 치료받을 수 있는 지역 의료와 공공의료 강화를 위한 대선 후보의 정책을 적극적으로 반영할 것을 요구합니다.
쏟아지는 요구를 수용할 각 정당의 대선 후보들은 대부분 아직 선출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오는 이십칠일, 국민의힘이 다음 달 삼일 후보를 결정할 예정이어서 얼마나 담길지는 이들의 지역 공약이 확정 발표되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적인 효과를 거두기 위해서 전면 개정이 필요하다, 이런 부분으로 지금 여야가 설득을 하고.
엠비씨 뉴스 정재영입니다.